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초대교회 터툴리안은 전도할 때마다 그리스도인들처럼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보신 적 있습니까? 라고 설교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 말에 수긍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의 교인들은 참으로 그랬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당시에 위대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삼 년 동안 사역했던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같이 있었고 지역적으로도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항구 도시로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던 복잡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사도 바울에 의해서 개척된 이후에 부흥 성장은 고사하고 없어지지 않을까 걱정스러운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이 교회에 보내는 편지서에서 걱정과 근심을 이야기하지 않고 비록 작은 교회지만 그 속에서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찬송하는 이야기를 교인들에게 보냅니다. 그는 육 장뿐인 에베소서에서 영광이라는 단어를 여덟 번, 풍성은 다섯 번, 충만은 일곱 번 사용합니다. 참으로 영광과 풍성과 충만으로 채워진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사도 바울의 설명처럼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로 연결시킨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은 비록 땅에 있지만 하늘로부터 공급받고 채워지고 그들의 이웃과 삶을 나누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연합하는 일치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현실적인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통일되는 영광과 풍성과 충만한 삶이 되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